아이, 그냥 또 손 빼자. 자, 일단 받기가 좀 너무 작으니까 이걸 안 받아도 그만이니까요. 여기서 자, 붙이고 늘면서 갑니다. 짠. 그냥 우린 또 여기서 또 손 빼죠. 뭐 알아서 해라. <laughs> 아주 신경질나게 계속 손 빼는 거야. 마인드를 이렇게 잡는 거죠. 어차피 못 잡으니까. 빵 때려 하면 또 손 뺀다. 그래? <laughs> 상대가 아주 그냥 아, 약이 오를 것 같은데 이러면. 안녕하세요. 자, 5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제가 주로 쓰는 포석을 썼죠. 화점 소목. 자, 꽉 있고, 자, 이 상대가 저한테 이기면 6단으로 승단을 하는 승단판입니다. 참 월요일부터 이렇게 나쁜 사람을 만드네. <clears throat> 자, 걸쳤을 때 눈목자 한번 받아볼까요? 눈목자를 받고 들어오라 이거죠. 3-3에. 이건 이제 상대한테 실리 주고 저는 이제 두터움을 차지하겠다는 일종의 뭐 미끼죠. 미끼. 근데 백도 보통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손을 뺐네. 그러면 차렷해서 날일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눈목자가 실리가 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불만이 전혀 없습니다. 끝났다고 봐야겠죠. 자, 걸침. 붙이고 협공 옵니까? 아, 그냥 요새는 이제 붙이는 수를 생략하고 바로 협공 오는 경우가 좀 많죠. 취향이죠, 취향. 붙이고 2단 젖혀서 실리를 차지할 수 있고, 여기서 손을 뺄 수도 있고요. 손 빼고 뭐 우상귀 쪽 귀구침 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떻게 둘까요? 뭐 가장 무난한 건 이거긴 한데 무난하게 한번 가볼까요, 그냥? 무난하게 가기 전에 일단 응수타진 하나 먼저. 툭. 침착하게 받아주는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붙이고 2단 젖혀서 살아볼까요? 아, 호구를, 야, 그래. 호구를 친다. 평범하지 않은 스타일. 그러면 호구를 저도 여기서 칠 수도 있겠죠. 단수를 치는 거는 생략하고, 자, 그냥 호구 칩니다. 왜 생략할까? 지금 쳐도 되거든요. <laughs> 이걸로 여기를 막잖아요. 그럼 여기 호구 치는 수가 일단은 기분 좋죠. 근데 이걸 미리 쳐놓으면 호구 쳤을 때 다음에 여기 뚜 들어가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생략하고 호구 친 겁니다.
자, 여기서 뭐 이어서 살아남으면 가장 뭐 무난하겠지만 왠지 이런 거 받고 싶지 않거든요. 밀고 밀고 갈까? 자, 일단 밀어서 아, 그냥 이렇게. 자, 다음에 이제 단수 치고 들여다보는 걸 두겠다는 얘기예요. 단수 칠 때 얘를, 자, 단수 칠 때 아예 그냥 또 손 빼자. 자, 일단 받기가 좀 너무 작으니까 이걸 안 받아도 그만이니까요. 여기서 자, 붙이고 늘면서 갑니다. 짠, 짠. 끊습니까? 끊으면은 같이 끊어가는 형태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야, 이거 너무 좀 그 모양이 비참하지 않습니까? 하, 거기를 둔다고? 너무 비참한데. 지키기만 해도 좋은 것 같고. 근데 또 우리는 또 지키는 스타일이 아니죠. 일단 여기 한번 또 붙여서 신경질 나게. 자, 막으면 이제 단수 치고. 그냥 우린 또 여기서 또 손 빼죠. 뭐 알아서 해라. <laughs> 아주 신경질 나게 계속 손 빼는 거야. 마인드를 이렇게 잡는 거죠. 어차피 못 잡으니까. 어차피 못 잡잖아요. 뭐 버틸 때까지 싹 다 버티는 거죠. 여기서도 뭐 늘어서 두면은 뭐 무난하게 살아가는 모양이죠. 아, 이런 거 이거 한 점 뭐 별거 없으니까 그냥 툭 뛰어서 빵 때리면 주면 빵 때려 하면 또 손 뺀다. 그래? <laughs> 상대가 아주 그냥 아, 약이 오를 것 같은데 이러면. <laughs> 이게 지금 보면은 아, 지금 여기 났네요. 자, 요때 요거 가만히 생각하면 이기면 아니지. 여길 두면 지금 살아있는 모양인데, 자, 여기를 놨죠 일단. 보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일단은 자, 이어서 집이 일단 크니까 이거 먹어라 이거죠, 한 점을. 그렇지. 한 점을 잡을 때 요거도 이제 살잖아. 짠. 여기 한 집과 지금 여기 이제 빠지면 또 사는 수가 있잖아요. 거의 살아있다고 봐야지 이런 건. 자, 이거 빠지면 이거 먹여치고 찝어서 잡으러 옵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아니다. 그거까지 좀 욕심 갖고. <clears throat> 자, 네. 아, 어딜 놔야 또 상대가 더 약이 오를까요? 일단은 날일자 한번 비껴나가서 찝으라 이거죠. 그렇지. 느는 게 아니라 요렇게 두고 지금 끊으라 이거예요. 끊을 때 요렇게 한 칸 뛰면서 연결하겠다. 단수가 선수니까. 오, 좋아. 이거는 의도를 안 거예요. 상대가 저의 의도를 깨달은 거지. 자, 근데 그거 굉장히 엷은 행만데? 예를 들자면은 여기서 이거 한 칸을 뛰면 어떻게 두죠? 나와 끊습니까? 자, 끊을 때 여기 한 칸 뛰면 잡으러 오겠다는 얘기인데, 자, 이거 좋아. 다음에 이제 젖혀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 받으면 이제 그때 여기 나와 끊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선 저도 요 두 점을 또 줄 생각으로 두는 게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손을 많이 빼서 이득을 봤으니까 요 두 점 정도 이제 다시 준다라는 마인드로. 자, 지금 어디 두느냐? 여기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찌르고 쌍립 쓸까?
일곱, 여덟.
자, 찌르고 쌍립을 써서 젖히면 맞젖히고 단수 치고 잡으면 그냥 주는 거지. 그럼 제가 또 선수자. 이거 뭐야? 이게 가능해? 그렇게 일단 중앙 치는 게 있는데 변이 더 중요하니까. 야, 상대가 그래도 호락호락하게 끝나진 않겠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것도 되게 젖혀가겠다. 그렇지. 이렇게 두는 게 맞아요. 상대 입장에서는. 뭐야? 갑자기? 갑자기 거기를 왜? 여기 젖혀서 뭐 안 해? 아, 그냥 여기가 일단 그냥 커 보였나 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제가 나중에 여기 그냥 빠져버리면은 여기 대충 선수 처리하고 여기 빠져버리면은 백이 더 이상한 것 같은데 있고 뭐 이렇게 하고 여기 그냥 빠져버리죠. 집으로도 크고 끝내기. 그리고 맛도 굉장히 좋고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백이 자체로 손해 본 거죠. 이렇게 되면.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두죠? 젖히고 들까? 자, 젖힌 다음에 그냥 늘어서 두텁게만 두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끊으면서 갈 수도 있지만 그냥 늘면서 바둑이 이제 편하니까 막고 저는 밀고 치받을래 늘래 물어보고, 자, 다음에 밀면 이제 젖혀갑니다. 아, 이렇게 빠져서 이거는 여기까지 제가 가야죠. 왜냐하면은 일단 자체로는 못 살아놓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백이 불편해지죠. 그럼 얘네가 못 살아있으니까 중앙에 나가야 되잖아. 나가다 보면 이쪽하고 약간 양곤마로 몰 수도 있고요. 좀 불편하지 자체로. 자, 이건 쳤다는 것은 이제 진짜 잡으러 올 거냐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흑이 이것만 틀어 막아도 빠져서 살아야 되잖아. 그럼 그것만으로도 그냥 원래 만족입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요런 거 센터링 한번 날아가는 것도 있어요. 여기를 먼저 물어보는 거지 지금. 이거를 지금 젖히고 치중 가면서 잡으러 가면서 양곤마를 할 거냐, 아니면 여기를 그냥 틀어막고 궁색하게 살려주고 둘 거냐, 요거를 여기서의 행마를 통해서 결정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얘네 먼저 공격하는 거죠. 뛰면 씌워서 이렇게 나가라 이거지. 요렇게 나가면 자연스럽게 여기를 막으면서 두겠다, 그런 뜻이에요. 자, 지금은 이제 이거 놓고 빠져서 치면 돌려칩니다. 자, 이것도 지금 할 타이밍이 아닌데, 왜냐하면은 이게 패를 하잖아요. 이게 패감이거든요 원래. 근데 지금 이걸 해놨기 때문에 패감이 없지 여기는. 자, 패 들어옵니다. 이건 뭐야? 이건 패감이 아닌데? 뭐 이쪽을 뭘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백이 약하지 흑, 백도 물론 흑도 약하지만 백도 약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승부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뭐 가야지, 승부 가야지. 또 이런 것도 승부를 가줘야죠. 자, 이때 여기를 이어서 잡으러 오라 이거죠. 다음에 이제 같이 쉬어가면 수상전인데, 수상전 뭐 하면 되지. 그리고 여기 가만히 젖혔을 때도 수가 좀 늘어나고, 아, 이거는 이제 수상전이 안 된다 그런 의도에서 둔 건데, 이렇게 되면 제가 빠져서 살아만 놔도 이미 백이 곤란한 상황이죠. 왜냐하면 여긴 아직도 못 살았고, 여긴 빵빵 때려줘서 이미 손해 많이 받고, 그렇다고 이돌하고 이돌하고 매끄럽게 연결이 되느냐? 그것 또한 아닌 것 같고요. 자, 지금 여기를 치받았는데 일단 여기서는
매곡신 맞습니다.
뭐야? 아, 여기서는 자, 이걸 꼬부려서 살아라. 이제는 얘는 관심 없어요. 이거 살아라 이거지. 뭐야? 이거 안 살아? 자, 여기서 백을 더 슬프게 한번 해줄까요? 자, 이거 안 잡으러 갑니다. 지금 물론 이거 잡으러 가도 되는데, 자, 더 슬프게. 자, 단수 쳐서 살아라. 그쵸? 그때 요거 급수 한방 날라가고 받으면 이쪽으로 이제 씌워가는 거지. 자, 씌우는 방법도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어요. 지금은 요렇게.
기를 시작합니다.
자, 젖히고 이거를 지금 흑은 안 잡아도 상관없거든요. 자, 치고 있고 막으면 이제 끊겠다. 자, 끊으면 단수 치면 여기를 치고 둘 때 이거 치고 둘다 친다 빠진다. 여기 치고 차단. 근데 이게 보면 되겠죠. 자, 잡고 있고 치고 여기 치고 뭐 할 텐데 안 돼요. 이게 양단수 형태라. 기분은 좋아. 근데 바둑은 기분으로 두는 거 아니잖아. 이거 놓으면 여기 양단수 치고 때려버립니다. 물론 이쪽으로 연결하면서 얘네가 또 살아갈 수는 있겠죠. 근데 사는 게 아닙니다. 자, 상대분이 이제 조금 있으면 던지실 것 같은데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7, 8, 9, 10.
자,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자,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 칸, 저는 4선으로 가죠. 이제 이거를 3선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겁니다. 4선. 흑을 잡았을 때는 판을 적극적으로 짠다라는 일종의 전략상 4선.
자, 걸치고 눈목자. 눈목자로 받은 거는 이제 3-3을 들어오란 얘기고요. 들어오면 이제 막 이렇게 살려주면서 상대한테 실리주고 두터움을 차지하겠다.
구독 신청이 왔습니다.
그런 일종의 역시 또 전략이죠. 약간 그 흑이나 백이나 작전을 짜실 때는 항상 그 일관성이 좀 있어야 돼요. 뭐 이도저도 아니고 갑자기 뭐 세력을 쌓다가 갑자기 실리를 돌아선다 뭐 이럴 수도 있지만 물론 초반에는 구체적으로 전략을 좀 짜주시되 약간 좀 밀어붙이는 느낌도 있어야 돼요. 흑을, 특히 흑을 잡았을 때. 자, 근데 이제 상대가 손을 뺐으니까 이제 차렷해서 지켰죠. 상대적으로 날일자에 비해 눈목자가 실리가 더 크기 때문에 살짝 만족이라고 봤고요. 백도 두 칸 벌리고 침투. 여기서 붙이는 수는 이제 응수타진의 개념이고요. 이제 예를 들어 뭐 젖히면 반대로 젖히겠다. 반대로 젖히겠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제가 단수를 아낀 이유, 요걸 아낀 이유가 뭘까? 자, 여기서 그냥 호치고 만약에 막으면 그때 이걸 두겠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두면 다음에 한 대 치는 게 있으니까 백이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은 여기 단수 한 방 아낀 걸로 중앙으로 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미리 쳐놨으면 여기서 호구 치고 둘 때 이거 놓으면 이거 안 받아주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껴둔 겁니다. 한마디로 이도를 타개함에 있어서 귀보다는 중앙으로 진출하는 것을 선택을 한 거죠, 저는. 근데 상대가 여기 안 막았기 때문에 이제는 쳐야지. 그리고 이제 밀고 나간 거고, 여기서 뭐 쉽게 살 거면 이으면 그냥 쉽게 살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안 둔 이유가 그냥 뭔가 중앙을 나가고 싶어서 이렇게 둔 거고요. 끊고 치고 손 뺐죠. 단수 쳤을 때도 이제 뭐 이으면 뻔하잖아. 이거 들여다보고 한 칸 뛰면서 모을 거 아닙니까? 그럼 불편하니까 여기서도 이 두 점 가볍게 보고 빨리 타개하는 거죠. 만약에 이걸 때려내면 중앙을 틀어 막아서 대만족이죠, 흑이. 치받으면 이때 아주 기가 막힌 응수타진 하나. 요거 하나 끊어서 물어보기. 이렇게 두면 여길 쳐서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요. 여길 치면 일단은 자체로 이렇게 약간 이득을 본 거지. 나중에 이런 데 끝내게 할 때도. 자, 이때 여기를 이제 백이 이렇게 둔 이유가 여기 끊으면은 이제 이런 이제 맞 끊는 수가 좀 신경 쓰였을 겁니다. 치면 나갔을 때 여길 못 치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여길 받은 건데 이렇게 되면은 좀 당했죠. 여기 두드리니까 여기 두드리니까 여길 둔 거예요, 백이. 굉장히 이득 봤죠, 흑이. 그리고 또 신경질 나게 손 빼고.
버티는 거지 이렇게 계속. 제가 지금 이렇게 두는 게 바둑이 불리해서 이렇게 둔 게 아니에요 절대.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셔야 돼. 바둑이 불리해서 이렇게 둔 게 아니라 손을 뺄만 하니까 손 뺀 겁니다. 제가 뭐 상대가 저보다 약한 기력대라서 손을 뺀 게 절대 아니에요. 손 뺄만 하니까 손 빼고 빨리빨리 큰 자리 가서 더욱더 이득을 취한 거지. 이해 가시죠? 상대를 얕봐서가 아니라 살아있는 돌인데 굳이, 그러니까 살아있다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심하게 공격 당하면서 내가 당할 게 많았다 그러면은 애초에 빨리 보강을 했겠죠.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돌은 아무리 공격 당해도 당할 게 크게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럼 뭐 예를 들자면 이거 공격 당하면서 뭐 우변이 다 깨진다 이랬으면 제가 애초에 받았겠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빵 때림 하나 정도잖아. 근데 지금 이 빵 때림은 누가 봐도 30집의 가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해봐라 하면서 자꾸 나는 큰 자리를 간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면 안 돼. 아, 이 양반 지보다 약한 사람하고 두니까 아, 손 뺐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뜻에서 제가 손을 뺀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도 보면은 일단 중앙으로 진출한 상태고 여기도 약간 치받아서 안형 갖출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손 뺄만 하니까 손 뺀 거예요. 여기서 지레 겁부터 먹고 빨리 살아가야겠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 아니야. 물론 살아가는 수가 한 수의 가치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약한 돌을 보강한 의미에서 다른 데 안 당하니까. 근데 저는 이런 한 수의 여기 가치보다 우변의 가치를 더 쳐준 거죠, 저는. 자, 일단 공격 갖고 이제 후딱 살아가야지. 상대 입장에서 더 화도 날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다 통합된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여기서도 이제 뭐 끊으면 이 한 점을 이용해서 단수가 선수잖아. 그럼 한 칸 뛰면서 사는 거지. 단수 치고 한 칸 이렇게 뛰고 요거 두면은 이런 식으로 탁 붙여서 살 수 있잖아요. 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지금은. 왜냐하면 어느 정도 피해는 감수를 해야 되는 게 손 빼고 손 빼고 손 빼고 계속 손을 빼고 있는 입장이니까 어느 정도 피해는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도 이제 그게 싫어서 여기를 이제 잡으러 오는 흉내를 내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놨을 때도 찌르면 딱 걸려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백이 이걸 붙이는 수가 의미가 있는 게 늘어주면 그때 나오겠다. 그럼 여기 끊는 수가 없어졌으니까. 이런 것도 상대가 수를 잘 본 거죠.
자, 근데 이때 여기서 백이 이걸 젖혔으면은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 됐을 것 같은데 상대가 여기서 이걸 안 젖히고 갑자기 이걸 침투했죠. 저는 후딱 또 대충 처리하고 집으로도 큰 자리고 맛도 좋고 이렇게 그리고 만들어 두면 여기에 백돌이 다 악수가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여기서 잘했거든요, 진짜. 여기서 이거 치고 있는 수가 아주 잘한 수인데 여기서 이거를 딱 못 젖히니까 여기 잘했던 이런 행마들이 다 무용지물이 됐어. 진짜 이거 젖혔으면은 제가 오히려 좀 피곤할 뻔도 했어요, 모양이. 근데 상대가 이쪽을 좀 유심히 안 보고 바로 이쪽으로 오니까 저는 어우 thank you 하면서 여기 빠져버리지. 맛도 좋고 한 점도 잡고 나중에 이쪽 끝내기도 남고 요런데 치중 가는 뒷맛도 있고 이래가지고는 이제 백이 확실히 재미없는 바둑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손 빼는 전략 같은 게 뭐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그런 전략은 아니지만 내 돌이 약한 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겁을 먹고 지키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손을 빼면서 내가 더 큰 자리를 갈 수 있으면 그거만큼 좋은 게 있겠습니까? 공배를 두면서 보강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만 되면 이런데 손 빼고 가는 게 훨씬 더 한 수의 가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뭐 이런 바둑도 한번 여러분들 더 보시라고 이렇게 두는 거죠, 저도. 자, 그럼 이렇게 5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